요즘 트로트 스타 임영웅과 이찬원에 대한 언론의 관심은 그야말로 뜨겁다. 특히 두 사람의 이름을 자주 언급하는 기사들 중에는 서로를 비교하고 갈라놓으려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는 기사들이 많다. 이런 기사들은 대개 부정적인 시각으로 한 사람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띄우려는 의도를 드러내는 경우가 많아 팬들과 대중에게 불편함을 주곤 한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논란을 일으킨 한 기자의 기사에는 이러한 의도가 너무 명확히 드러나 있어 더욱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 문제의 기사와 그에 대한 논란을 짚어보며 왜 이러한 보도가 문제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자 한다. 1. 기자의 불편한 시선, 임영웅과 이찬원. 해당 기사는 임영웅과 이찬원에 대해 지나치게 비교하고 불편한 방식으로 접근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기사에서는 임영웅의 최근 행보를 침묵과 신비주의로 묘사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최소화했다고 비판한다. 반면 이찬원은 미디어에 자주 노출되며 대중과 활발히 소통하는 이미지를 부각시킨다. 이 기자는 이찬원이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한 것을 언급하며 그의 행보를 대세로 만들었다고 강조한다. 또한 임영웅을 전락한 국민 히어로라고 표현하며 그의 현재 상황을 부정적으로 묘사한다. 이 기사의 핵심은 임영웅이 미디어와의 거리를 두고 신비주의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대중과의 관계에 대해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는 것이다. 기사에서는 임영웅의 침묵을 회피로 해석하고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하지 않으려는 의도로 보도하고 있다. 이런 해석은 팬들뿐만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많은 대중들에게도 불편함을 준다. 이처럼 한 사람을 과도하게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과도하게 부각시키는 방식은 언론의 공정한 보도의 기준에 어긋나는 것이다. 이 언론의 책임, 불편한 기사를 넘어. 언론은 사실을 전달하고 대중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지만 때로 언론은 그 본연의 역할을 잊고 개인적인 시각이나 이익을 우선시하여 보도하는 경우가 있다. 특히 연예 분야에서는 특정 인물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나 비판적인 보도가 많아지면서 논란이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 기자의 경우 임영웅과 이찬원의 비교를 통해 두 사람을 갈라놓으려는 의도가 엿보인다. 이런 기사는 팬들 간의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고 양측의 이미지를 손상시킬 수 있다. 임영웅과 이찬원은 각기 다른 매력과 스타일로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그들은 서로를 비교할 이유가 없으며 각자의 길을 가는 스타들이다. 하지만 언론은 이를 지나치게 경쟁적이고 대립적인 구조로 묘사하면서 팬들 사이에 불필요한 갈등을 일으킨다.
이러한 보도 방식은 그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연예 산업 전체의 건강한 분위기를 해친다. 3. 임영웅의 침묵과 소통의 중요성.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긴 후 그의 음악과 이미지가 널리 퍼졌다. 그는 개인적인 소신과 신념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음악과 활동에 집중하고 있다. 최근에는 정치적 논란이나 사회적 이슈에 대해 공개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일부 팬들과 대중은 이에 대해 실망감을 표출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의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하다. 임영웅은 언론의 압박을 받으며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보다는 자신이 신뢰하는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왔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과 삶의 철학을 지키기 위해 외부의 압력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이다. 4. 이찬원의 대중 친화적 접근 방식. 반면 이찬원은 보다 친근하고 대중 친화적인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가 보여주는 활발한 소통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 갈 중요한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이찬원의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단순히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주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그들의 피드백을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려고 한다. 이찬원은 최근 몇 년간 활발히 활동하면서 방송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그로 인해 그는 KBS와 SBS 등 주요 방송사에서 꾸준히 출연을 이어가며 많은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사람들과 쉽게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가 보여주는 친근한 모습은 대중에게 더욱 가깝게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되며 이찬원의 이미지가 긍정적인 방식으로 형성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그는 자신의 유쾌하고 활발한 성격을 바탕으로 팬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면서 음악적인 실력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소통에서도 큰 성과를 얻고 있다. 또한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도 도전하며 그 범위를 넓히고 있다. 그가 향후 더 많은 장르에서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크다. 이찬원은 그만의 음악적 스타일을 확립하며 대중에게 사랑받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활동 방식은 임영웅과는 다른 점에서 차별화된다. 임영웅이 신비주의적인 이미지를 고수하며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다면 이찬원은 더욱 개방적이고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는 두 사람의 개성과 스타일에서 비롯된 차이점으로 볼 수 있다. 각각의 스타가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다는 점에서 그들 간의 비교는 불필요하다.
5. 신비주의와 대중과의 소통, 두 가지 다른 길. 임영웅의 신비주의적 접근 방식은 그가 어떻게 대중과 소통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신비주의적인 이미지는 그가 언제나 대중에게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소통하려는 의지의 표출이다. 이 방식은 임영웅이 과거의 트로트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인기를 바탕으로 성장한 결과물이며 그는 자신만의 철학과 방식을 유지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신비주의를 고수하는 임영웅의 스타일은 다른 트로트 스타들과 구별되는 특징 중 하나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활동을 바탕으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목소리와 가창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그가 보여주는 신비주의적인 태도는 단순히 대중과의 거리를 두려는 것이 아니라 그만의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하지만 이러한 신비주의적 접근 방식이 반드시 잘못된 것만은 아니다. 임영웅이 대중과의 거리를 두는 이유는 단순히 무대와 음악에만 집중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메시지를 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정치적 발언이나 사회적 이슈에 대해 공개적인 의견을 내지 않는 것은 그가 자신의 영역에 집중하고 있다는 증거일 뿐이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소속된 음악적 세계에 집중하며 그를 지지하고 있다. 임영웅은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방식으로 음악을 선보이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신비주의적인 모습은 여전히 팬들에게 큰 매력을 끌고 있다. 이러한 스타일을 통해 임영웅은 오히려 독특한 팬층을 형성하며 다른 트로트 스타들과 차별화된 입지를 확립하고 있다. 6. 언론의 역할과 책임. 이 문제를 다룬 기사에서 보여지는 또 다른 문제는 언론의 책임감 부족이다. 기자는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하며 그 내용이 특정 인물이나 사건에 대한 편견이나 왜곡된 시각을 포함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나 이번 기사에서는 임영웅과 이찬원을 비교하면서 그들의 스타일과 활동에 대해 지나치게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는 방식으로 기사를 작성했다. 이런 식의 보도는 결국 팬들과 대중에게 불필요한 분열을 일으키며 스타들의 이미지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언론은 대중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지 않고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시각을 통해 보도를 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기자들은 자신의 개인적인 의견이나 특정 시각을 바탕으로 기사를 작성하며 이는 언론이 가진 중요한 사회적 역할을 저버리는 것이다. 임영웅과 이찬원은 각각 자신만의 방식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들의 활동 방식이나 이미지가 다르다고 해서 서로를 비교하고 갈라놓으려는 시도는 부적절하다.
각각의 스타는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으며 그들이 서로 다른 스타일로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은 그들의 개성을 살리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따라서 언론은 그들의 차이를 존중하고 불필요한 비교나 갈등을 일으키지 않도록 해야 한다. 7. 팬들의 역할과 소통의 중요성. 팬들은 단순히 스타의 음악을 소비하는 존재가 아니다. 그들은 스타와의 관계를 통해 감동을 받고 그들의 활동을 지지하며 때로는 스타를 향한 깊은 애정을 표현한다. 따라서 스타들이 보여주는 이미지는 팬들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며 팬들은 그들의 활동을 통해 더 큰 영향을 받는다. 임영웅과 이찬원의 팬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그들을 지지하고 있으며 그들의 스타일이나 활동 방식을 이해하고 지지한다. 팬들은 각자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응원하면서도 그들 간의 비교를 불필요하게 여긴다. 팬들은 두 스타가 서로 다른 방식으로 활동하며 각자의 길을 가는 모습을 존중해야 한다. 팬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스타들이 그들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팬들은 스타들의 행동과 말을 통해 그들의 진심을 느끼고 그들의 음악과 활동에 더욱 큰 의미를 부여한다. 따라서 임영웅과 이찬원의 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들을 지지하며 그들의 활동을 함께 응원하고 있다. 결론. 임영웅과 이찬원의 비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 그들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스타들로 서로 다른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그들의 활동 방식은 서로 다를 수 있으며 그들 각자의 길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언론은 더 이상 불필요한 비교나 갈등을 일으키지 말고 각 스타의 개성을 존중하며 그들의 활동을 긍정적으로 조명해야 한다. 팬들은 각자의 스타를 응원하면서 그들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야 한다. 그리고 임영웅과 이찬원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결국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개성과 음악적 성취를 인정하고 각각의 길을 응원하는 것이다. 이 글을 통해 임영웅과 이찬원의 차이를 넘어서는 건강한 시각을 가져갈 수 있기를 바란다.